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1200조 원전 수출 이때 터집니다. 딱 3월 딱 2개만 사세요. 싸도 너무 쌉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워낙에 해외 원전 시장 규모가 큰 원전 관련된 종목들, 앞으로 이제 중국을 제외하면 600조 정도의 시장 안에서 경쟁을 하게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해당 시장에서 주목해볼 만한 종목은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정확하게 어떤 타이밍에 매수를 해봐야 되는지, 최근 움직이고 있는 원전 관련 종목들을 자세하게 분석해 보면서 우리의 전략을 잡아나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운이 좋게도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말한 거 다 맞진 않습니다만은 제가 말하는 매수 가격이 왔을 때 사신 분들은 적어도 여러분들께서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계속해서 역사적으로 제가 원전 관련된 영상은 주기적으로 찍어드리고 있거든요. 2, 3년 전부터 계속 찍어드리고 있는데 항상 저점 타이밍에 잡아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매수 사인을 드린 바 있습니다. 이건 뭐 역사상 다 이제 자료로 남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제가 워낙에 원전 관련 섹터에 좀 관심이 또 많았기 때문에 운이 좋게도 운까지 따라주게 되면서 항상 이렇게 저점 부근에서 좋은 매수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드릴 때마다 아마 매수가 안 됐으면 안 됐지, 매수가 됐다면 대략적으로 한 90% 확률로 수익이 나셨을 건데요. 이번에도 여러분들 이 승률을 지켜나가기 위한 분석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참고할 수 있을 만한 정보가 될 수 있도록 제 의견과 다를지라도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공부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잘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영상은 기존 원전 AS 영상이에요. 아마 원전 관련된 종목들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울 겁니다. 왜냐? 원전 관련된 호재와 악재가 막 겹치는 와중에 어떤 종목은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올라가는데 어떤 종목은 바닥에서 꿈쩍도 안 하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이죠. 도대체 왜 이런 올라가는 종목하고 하락하는 종목이 왜 가만히 있는 종목하고 올라가는 종목하고 왜 이런 차이가 생겼는지 오늘의 분석 준비했고요. 이 분석 영상을 보다 보시면 제가 앞서 말씀해드렸던 그러면 우리는 3월 달에 어떤 타이밍에 사야 되는지 어떤 주식을 사야 되는지가 나오니까요. 잘 시청하시면서 전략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악재와 호재 중 악재를 먼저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폴란드 원전 수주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 또 나왔습니다. 폴란드 정부가 최소 40조 원 규모의 한국과의 원전 수주 계약에서 계약을 원점으로 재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2022년 10월 한국수력원자력과 폴란드는 원전 지금 현재 APR 1400 기반 원전을 개발했는데요. 협력 의향서를 체결했으나 신정부 출범 후 사업이 지연되었습니다. 대통령이 지금 현재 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됩니다. 사업 규모는 최소 300억 달러 43조 원으로 예상됐으며 기존 석탄 발전소 부지에 최대 4기의 원전을 건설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이번 MOU가 법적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사업이 무산될 가능성이 높으며 업계는 사실상 프로젝트 좌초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해외 원전 수주 이번에 지금 웨스팅하우스하고 협상을 통해서 잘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좀 예상도 됐었는데요. 이게 폴란드가 재검토를 한다라는 소식 속에서 우리가 생각했었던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가지 않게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기대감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해당 뉴스가 나온 이후로 원전 관련된 종목 몇몇 종목은 꽤나 조정을 받기도 했었죠. 네, 조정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근데 그러고 있는 와중에 호재성 뉴스도 또 나왔는데요. 원전 관련된 기업 중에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해서 대장주죠. 사실 이 종목 모르시는 기업 분들 없죠. 우리나라의 원전 완벽한 대장입니다. 기술력도 1위, 사실상 기자재 생산해서 해외 납품한 것도 사실상 1위이기 때문에 해당 기업이 가장 대장주죠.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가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올해 들어서 72% 상승하며 원전 테마와 SMR 시장 기대감에 힘입어 주목을 받고 있다. 기관과 외국인의 강력한 매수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원전 관련 지적재산권 분쟁 종결과 글로벌 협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증권사들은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으며 신한투자증권은 4만 원을 제시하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전망했습니다.
다만 폴란드 원전 프로젝트의 불확실성 해소와 실적 개선이 뒷받침되어야 주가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뭐 이렇게 단점도 악재도 여기 나오긴 했네요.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폭등했습니다. 보이시죠? 거의 뭐 최근에는 엄청난 상승세까지 나왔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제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뭐 이 정도면은 1월달 대비해서는 거의 100%에 좀 가까운 거의 70%, 80% 가까이 현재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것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모습입니다. 자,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 말고 다른 원전 관련 종목들은 어땠을까요? 차트를 좀 간단하게 봐야겠죠. 최근 들어서 SMR 관련된 이슈 덕분에 그래도 반등이 나온 기업들이 꽤나 있으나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를 제외하고 나머지 원전 관련된 기업들은 여전히 바닥권에 있습니다. 우리 기술도 이제 막 반등을 좀 시작하는 분위기고요. 한전 KPS는 조정을 받았고요. BHI만 올라갔고 지투파워 바닥에 있죠. 한전기술도 이제 막 바닥권을 좀 벗어나고 있는 거고요. 일진파워도 바닥, 오르비텍도 이제 막 바닥을 벗어나고 있고요. 우진도 이제 막 바닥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뭐 삼성중공업은 다른 재건 이슈가 있으니까 제외시키고, 뭐 한전, 대한전선도 그렇고, 이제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종목들은 몇몇 종목으로 정해져 있어요. 한전산업도 많이 반등 못했죠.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만 유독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실제 여기는요, 2021년도 6월 달에 있었던 굉장히 큰 급등, 이 급등세를 뛰어넘는 신고가를 오늘 또 기록해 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뭐 다시 음봉으로 조정받긴 했지만 이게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나왔을까? 원전 전체적으로 호재라면 원전 관련 종목들이 그래도 다 신고가는 아니더라도 신고가 근처라도 가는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 왜 두산 에너빌리티라든가 아니면 몇몇 BHI 같은 기업만 신고가를 지금 현재 기록하고 있을까? 의문이 좀 들었어요. 저도 그래서 굉장히 의문이 들어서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사실 원전에서 호재가 있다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바로 이유를 좀 살펴보면요. 자세하게 나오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 내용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 지난해 수주 7.1조, 올해 10조 달성할 예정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지난해 수주 실적 7조 1314억 원을 기록하며 당초 계획을 초과 달성했고 수주 잔고는 15조 원으로 집계가 됐다 라고 하면서 좋은 수주를 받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 연도에는 목표를 더 높여서 3조 정도 높여서 10조 77천억 원으로 설정했다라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서 보면 그럼 정확하게 원전만 10조를 수주하는 거냐? 그게 아닙니다. 체코 원전 등 원자력에서 4조 9천억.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이게 중요하죠. 가스 수소에서 3조 4천억 원을 포함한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원전 못지않게 돈을 벌고 있는 것이 가스와 수소겠죠. 사실상 수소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가스가 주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스는 뭐냐? 천연가스 개발, 전기 생산 장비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실제 이 천연가스 지금 현재 가스터빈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요. 예, 가스터빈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최근에 들어서 2019년도에 개발에 성공하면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았던 기술이기도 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이 2024년 올해의 10대 기계 기술에 선정됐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기술이에요. 2019년도 국산화 이후 김포 열병합 발전소에서 8,000시간 가동을 완료하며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보령, 안동, 함안 복합발전소 등의 지금 380메가와트급 가스터빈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장기 유지보수 계약 등 가스터빈 서비스 사업도 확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스터빈에서 어느 정도 인정받는 모습인데요. 중요한 건 이게 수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왜 그런 것이냐라고 하면 최근 들어서 트럼프 정권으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트럼프는 친환경 에너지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건 뭐냐면 효율적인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화석연료하고 이 친환경 에너지하고 둘 중에 가장 효율적이고 매력적인 에너지를 사용하자라는 편이죠. 오히려 이제 더 많은 비용을 내고 전기를 더 싸게 만들 수 있는데 굳이 비싸게 만들 필요가 있느냐라고 주장하고 있는 게 바로 트럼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 정권에서 가입을 다시 해놨던 기후협정을 탈퇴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전 세계에서 가장 1위, 힘이 센 1위 국가인 미국이 이 기후협정에 탈퇴한다면 다른 국가들도 뭐라고 생각할까요? 나만 지키는 사람만 바보 되는 분위기니까 나도 탈퇴할까? 라는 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연속적인 탈퇴에 대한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억지로 최근 바이든 정권 때 뭐라고 했죠? 탈탄소라고 했죠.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굳이 그걸 지킬 이유가 없어지니 자연스럽게 원자력 발전소도 물론 매력적이긴 하죠. 상황에 따라서. 하지만 가스터빈도 생각보다 매력적이거든요. 다른 화석연료에 비해서 사실상 이제 탄소도 많이 배출되는 편도 아니고 생각보다 발전 비용이 가장 저렴해서 사실 원전 시대가 다시 오기 전에는 가장 핫한 지금 현재 에너지 생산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전에 우리 국내 정권 얘기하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문재인 정권 안에서도 원자력 발전소의 비중을 줄이고 천연가스 발전소의 비중을 올렸죠. 딱 원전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게 딱 천연가스이기 때문에 앞으로 원전으로 발전되지 않고 천연가스 발전을 좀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시장에 좀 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전은 확대가 될 것 같긴 해요. 하지만 확대 속도가 줄겠죠. 평소에는 한 100km로 빠르게 달렸다라고 한다면 이제 속도를 좀 줄여서 한 50km 정도로 달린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빈 사이는 가스터빈이 일부 뺏어갈 수 있겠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가스터빈에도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신고가를 가고 나머지 기업들은 애매해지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대응을 할 수 있을 만한 두산에너빌리티, 당연히 가스터빈 기술 가지고 있으니까 신고가 가는 거고요. 매출 성장 기대감에 BHI도 가스터빈 관련된 기술을 같이 가지고 있거든요. 항상 가스터빈 요런 발전소를 할 때 두산에너빌리티하고 함께 기자재를 만들어서 납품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BHI가 주목되면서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기업 분석 내용을 좀 들어가 보시면요. BHI의 매출 성장치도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부각받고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이 가스터빈 관련해서 수주를 받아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키워나간다는 내용이 주로 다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해당 수주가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전부 다 뜯어보고 차트를 전부 다 비교해 보다 보니까 결론이 나왔죠. 지금 이번 상승은 SMR에 대한 기대감 이슈도 존재하긴 했지만 사실 신고가를 가는 종목은 그냥 원전 이슈로 올라간 게 아니다. 가스터빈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뭐 원전 이슈 아예 없다고 할 수 없겠죠. 그냥 대형 원전도 뭐 체코 원전을 수주 받을 것 같으니까요. 근데 그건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고 주가에 반영된 상태에서 신고가를 가고 있는 거잖아요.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이 흐름, 다른 거 말고요. 이 신고가 흐름을 누가 만들어내냐는 이거죠. 여기까지는 체코 원전이 만들어냈죠. 근데 이 최근 흐름은 바로 가스터빈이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해석을 하시는 게 대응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간다고 해서 나머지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무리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올라가네, 한전 아직 안가 한전기술 매수할까? 지금 매집할까? 우진 매집할까? 뭐 이런 투자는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기업에 따라서 실적 성장이 또 다른 매력이 있어서 실적 성장, 영업이익 성장이 나오는 기업이 있으면 뭐 투자해보면 하겠죠. 하지만 사실상 그게 아니라면 굳이 그냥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간다는 이유만으로 따라서 사는 것은 여러분들 투자에 합리적인 선택은 아닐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 봐야 될까? 일단 기존 전략이 뭐였냐면 한전 KPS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을 선발대 투자하라라는 설명 드렸어요. 집중적으로 큰 자금을 찍진 못하지만 선발대 정도는 찍어볼 만하다라고 설명드려서 아마 두 개의 종목 한전 KPS 말씀드릴 때 있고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릴 때 있는데 최근에 KPS를 많이 강조해드리긴 했지만 워낙에 이제 두 개 다 추천해놔서 두 개를 좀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두 개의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슬슬 청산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한 손실권에 들어가신 종목 선발대는 굳이 파실 이유는 없겠죠. 어차피 선발대니까. 다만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이미 많이 올라갔다면 매도해서 수익은 챙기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전략 매도를 하고 오히려 3월 달에 재판 결과, 탄핵 재판 결과가 이제 곧 나오거든요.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3월 안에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결론이 나오면 그걸 보고 결론에 따라서 우리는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기서 조심스럽게 또 이야기를 안 할 수 없겠죠. 3월의 탄핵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예민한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드릴 만한 부분은 아닙니다. 제가 정치 전문가도 아니니까요. 그죠? 제가 근데 간단하게만 좀 전략을 잡아드리기 위한 간단한 분석을 좀 해드리면요. 결국에는 탄핵이 되든 탄핵이 되지 않든 결국 대통령의 자리에서 내려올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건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이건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자리에서 내려오면 가장 대표적인 정책이었던 원전 관련된 기업들은 한 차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진입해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3월달 안에 해당되는 이야기의 결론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탄핵 결과에 따라서 결국 이 해당 이슈에 따라서 주가가 한 차례 조정받는 타이밍이 오면 우리는 집중적인 매수를 통해서 저가 매수를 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아시겠죠? 그거 꼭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도대체 어떤 가격에 사야 우리가 유리할 것 같냐? 요것도 좀 말씀드려야겠죠. 일단 우선 두산 에너빌리티는 너무 높아가지고 사실 해당 종목을 매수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한전 KPS를 중심으로 해서 매집을 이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봐요. 이유는 기존에 말씀드렸죠. 지금 확실한 호재성 뉴스는 체코 원전 수주밖에 없거든요. 근데 체코 원전 수주 이후에 추가적인 원전 수주가 이루어졌을 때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을 만한 건 이제 운영 쪽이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원자력 발전소는 크게 두 가지에서 돈을 벌 수 있어요. 건설할 때 돈을 벌 수 있겠죠. 수주를 받아서. 그리고 이 건설을 한국이 건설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제일 운영도 잘하겠죠. 운영 유지 보수. 이제 이거 얼마나 돈이 되겠냐라고 하시겠지만 핵 연료전지를 국내 한국에서 생산해서 해외로 수출이 또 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규모가 비슷해요. 물론 30년으로 나눠서 받긴 하겠지만 건설은 바로 받고 물론 뭐 건설이 되는 중간에 한 뭐 우리나라는 좀 빨리 지으니까요. 5년에서 10년 안에 받고 뭐 운영은 30년 정도 안에 좀 받는 분위기인데 뭐 중요한 건 운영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면서 받긴 하겠죠. 그래도 뭐 중요한 건 규모 자체는 비슷할 정도로 좀 매력적이다 생각보다. 특히나 요즘 기자재 부분에서 웨스팅하우스하고 협상을 통해서 핵심 기자재들을 뺏긴 상황입니다. 알짜 기자재를 뺏겼어요. 그러면 건설에서 뭐 얼마나 남겠습니까? 그죠? 핵심 부품들을 납품하는 게 사실 어려워진 상황이기 때문에 운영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매출 실적이 성장할 수 있는 한전 KPS가 중장기적으로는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전 KPS 보시면서요. 나중에는 갈아타실 생각하셔야 돼요. 바로 SMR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매력적인 기업들이 아마 2026년도부터 확정될 것 같거든요. 본격적으로 계약 체결하고 해외에 수출 나가는 게 아마 그쯤 될 겁니다. 이제 원전 이제 SMR 건설이 보통 2027년도에 건설 시작 어느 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2026년도에 본격적으로 주목받을 것 같은데 그때 타이밍이 되기 전까지는 한전 KPS가 가장 안전하고 괜찮은 종목으로 보이니까 해당 종목을 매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 전략을 치면은 지금 현재 상승 추세를 이탈하는 가격이 나와야 된다고 봐요. 적어도 한 4만 원대 가까이 떨어져 줘야 우리가 집중적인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가격에 좀 매몰되시기보다는 시기가 제일 중요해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이슈가 결론이 나오면 급락할 거 아니겠습니까? 급락하는 날 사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천천히 비중 천천히 매집한다. 한 5거래일 정도 안쪽으로 매집한다 생각하시면서 주워 담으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상세한 전략까지 전부 다 싹 다 전달해 드렸고요. 나는 추가적인 더 많은 종목이 좀 필요하다. 원전 관련 종목들 이외에도 다양한 종목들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다양한 자료집들도 무료로 내어드리고 있거든요. 간단한 이슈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 싹 다 정리해 놓은 이런 자료집들을 주기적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뭐 온디바이스 AI, HBM, 뭐 최근에 가장 핫하게 올라간 AI 로봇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 정리해놨고요. 추가적으로 유리기판 관련된 자료집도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어떻게 얻어갈 수 있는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 얻어갈 수 있느냐? 바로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설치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설치 버튼 누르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급등추천주 시황글 포착 자료인데요. 먼저 급등추천주에 들어가셔서 급등추천주에 들어가시면 공지글 세 번째쯤에 두배 급등 대장주 자료집이라고 있어요. 요걸 클릭해 보시면 무료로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다 무료니까 다운로드 받아가 보시고요. 그 이외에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차트 수십 개, 수백 개를 보고 괜찮은 종목들을 나눠드리는 급등 추천주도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장전 시황을 통해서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와 그리고 오늘 시장 전일자 상승 종목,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도 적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급등 추천 자료에서는 다 유튜브 영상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주목해볼 만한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모두 100% 무료로 시장에 대한 흐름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다 무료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끔 가다가 이게 근데 이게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무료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근데 보통 아이디를 만들라고 일단 아이디 만들라고 하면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개인정보 유출 문제가 최근에 있기 때문이죠. 뭐 유튜브 영상 보시다가 이 번호로 문자 보내세요. 혹은 여기 뭐 가입하세요 라고 했다가 스팸 전화, 스팸 문자 굉장히 괴로우셨던 적 많으시죠. 그런 것 때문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걱정 마세요. 이 어플리케이션만큼은 가장 깨끗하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이디 만드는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요. 해당 화면에서 아무거나 이렇게 급등추천주들 클릭하시면 처음 로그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이디 만들라고 나올 겁니다. 로그인하고 나올 겁니다. 왼쪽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회원가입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여러분들 개인정보 없이도 이용할 수 있는, 아무런 정보 없이도 이용할 수 있는 카카오로 시작하기, 구글로 시작하기가 가장 안전하겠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요게 할 줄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패스워드 아이디 만드시면 되는데요. 이용약관 동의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고 넘어가시셔도 이렇게 아이디 만들 수 있는데, 보시면 핸드폰 번호 그런 거 없습니다. 성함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아무거나. 이메일 주소만 네이버 아이디에 @naver.com 요거예요. 근데 이거 네이버 이메일 주소는 왜 가져가냐? 이거 비밀번호 까먹으셨을 때 비밀번호 찾기 해야 되니까요. 핸드폰 번호가 없으니까 이걸 아이디이자 지금 이제 이 그 비밀번호 변경용으로 여러분들께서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최소한의 정보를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놨죠. 아이디 로그인하실 때도 네이버 아이디 @naver.com 로그인하시면 되는데, 로그인 상태 유지 꼭 체크하시고 로그인하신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러면 100% 무료로 모든 정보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늘의 공부 영상 여기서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주식시장에 요즘에 항상 노력하시고 발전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하나둘 많이 늘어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결국 꾸준한 사람이 결국 3개월 뒤, 6개월 뒤, 1년 뒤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항상 공부하시고 노력하신다라고 한다면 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영상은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께 정리된 내용을 얻어간다 생각하시면서 영상도 어플리케이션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늘 영상 공부하시냐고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요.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노력하는 만큼 보상이 항상 깃들길 바라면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